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어, 참 이렇게 지속하는 여러분들 보면 야, 이 현장이 미스바 운동의 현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모이기 힘든 시대에 우리가 비대면 시대 아니면 어떻게 모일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중요한 응답을 두고 여러분을 하나님이 정말 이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칠천 제자로 완전히 이스라엘 영적 흐름을 바꿨던 그 미스바 운동의 주역으로 여러분을 하나님 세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이렇게 지속하는데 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많은 곳에 영향을 주더라고요. 어제는 우리 이렇게 중등부 흐름을 타는 미국의 한 렘넌트와 통화를 하게 됐어요. 굉장히 혼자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어려운 현장 속에 있는데 이렇게 함께 서밋 타임 딱 참석하고 함께 말씀 흐름 타면서 진짜 미주 살릴 렘넌트로 준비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만드는 이런 지속하고 이렇게 함께 하는 기도하는 게요, 사실은 이삼칠 복음화와 굉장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응답에 딱 중요한 흐름 속에 와 있다는 것 오늘 확인하고 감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목이 이드로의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전략이에요. 하나님이 이드로란 사람을 준비하셨죠. 모세가 가는 길에 가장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은 만남의 축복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 여러분, 여러분이 많은 응답을 받고 성공을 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의 방법은 만남이에요. 만남을 통해 여러분의 완전 각인 체질, 이 각인 뿌리 체질을 하나님 바꾸시고요. 여러분의 틀도 깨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개의 만남도 버릴 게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복음 알면요, 실수한 사람, 틀린 사람, 나쁜 사람을 통해서도 답을 찾게 돼요. 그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저도 지나온 세월을 보니까요, 많이 살지 않았지만 진짜 복음 안에 있으면 모든 게 응답이더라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상태예요. 내가 응답받지 받을 상태가 아니면요, 문제 아닌데 문제예요. 그런데 오늘 내가 진짜 하나님의 절대 언약 붙잡고 있다? 봐보세요. 모든 게 응답됩니다. 여러분의 좋게 해주는 사람도 만남의 축복이지만 여러분, 나쁜 사람, 틀린 사람을 통해서 오늘 답을 찾으세요. 여러분, 학교에 갈등 있잖아요. 하나님 왜 갈등 주십니까? 그 현장이 서밋 훈련장이니까요. 그죠? 갈등 앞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 배우라는 거예요. 작은 어려움 앞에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그 연습하라는 거예요. 왜냐? 앞으로 중요한 응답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릇 준비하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학교를 보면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왜냐? 서밋 훈련장. 저는 돌아보니까 모든 게 그렇게 됐어요. 만남의 축복. 오늘 여러분 현장에 하나님이 준비한 축복들을 찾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자, 이따가 나오지만 하나님 모세에 가는 길에 동역자와 후원자를 준비하셨죠. 자, 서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요, 건강과 안전을 위한 준비를 잘하고 있으면요, 위급한 상황이나 비상시에 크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죠. 여러분, 영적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가 중요해요. 여러분이 문제 오고 기도하면 뭐 괜찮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기회니까. 그런데 평상시에 여러분이 말씀의 흐름 속에 조금 기도의 리듬 속에 있으면요, 문제가 다르게 보인다. 그, 그게 시작이 잘 된 거예요. 대부분 문제 오면 당황하잖아요. 그러면요, 다 기도하다 깨달아요. 아, 이게 문제가 아니구나. 근데 여러분이 평상시에 딱 힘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상황 만나면서도요, 축복을 찾을 수 있어요. 성경의 모든 렘넌트들이 그렇게 응답받은 거예요. 일단 당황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 영적 상태가 응답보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 듣고 잠깐 기도하는데요, 그게 여러분의 영적 상태와 굉장히 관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말씀 붙잡는 거 별 변화 없는 것 같다니까요. 근데 문제 만났을 때 딱 오늘 내가 붙잡은 말씀이 답으로 온다니까요. 굉장히 중요하죠. 자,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방향에 맞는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이세, 이드로에게요, 사위가 아닌 하나님의 종으로 딱 보였어요. 정확하게 봤죠?
육신은 도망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쵸? 쉽게 말하면 거지입니다. 미디안 광야에 쫓겨서 온 사람이에요. 근데 언약을 가지고 영안을 뜬 이드로에게는요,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보였어요. 렘넌트 여러분, 우리 자신이 그렇게 보여야 돼요. 먼저 다른 사람을 보기 이전에 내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낮은 자리에 있는 것 같고 힘 없는 것 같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셉이 아 나는 노예야. 맞잖아요. 현실 봤잖아요. 근데 영적 사실은 그거 아니죠. 세계복음화의 주역이었어요. 애굽을 살리라고 하나님이 파송시킨 선교사였어요. 그렇죠? 여러분 학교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니까요. 현실은요. 다른 친구들보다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현실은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현장에 영적 흐름을 바꿀 유일한 영적 대사로 현장에 보내신 거예요. 그걸 먼저 보는 겁니다. 그걸 잘 본 거예요. 자, 이드로는 모세가 자신의 사위여서 도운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이었던 이드로가 모세를 사위로 삼고 미디안에서 사십 년간 숨겨주고 먹여주고 보호한 것은요, 사실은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위험천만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렇죠? 뭐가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걸 본 거예요. 나 자신, 내 자녀, 내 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시대 풍조와 그렇게 해야만 성공한다고 가르치는 세상에서 여러분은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숨겨진 복음의 비밀. 뭡니까? 복음 안에 모든 것이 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자다. 그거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말이 맞죠? 그리고요, 하나님의 소원을 보고 가는 자예요. 렘넌트 여러분, 흔들리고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찬양도 나왔잖아요. 그렇죠? 오늘 있는 모든 현장을 복음 체험하는 기회로, 말씀 붙잡는 축복의 기회로, 위기 왔다 문제 왔다 복음을 정말 나의 것으로 만드는 오직 속으로 들어가는 기회로, 그렇게 여러분 응답받으면 확실합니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소원이 여러분에게 담겨져 있죠. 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언약 붙잡고 가는데요, 희한합니다. 하나님이 축복의 길로 몰아가세요. 내가 한 게 없다니까요. 나는 하나님의 언약 붙잡았을 뿐인데 하나님이 가는 길에 동역자를 붙여주시고요, 후원자를 붙여주시고요, 만남의 축복으로 계속 인도하세요. 이드로는 출애굽의 숨은 동역자였죠.
모세가 애굽 가서 왕을 만나겠다고 했을 때 딸과 손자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다면 결코 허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죠. 왜 죽으러 가냐? 맞잖아요. 이미 그때 모세는 사형 선고를 받은 도망자의 신분이었어요. 다시 간다는 건 죽으러 간다는 거죠. 근데 그걸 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적 사실을 본 거예요. 그러나 이드로는 평안히 가라고 말하면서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세를 도왔습니다. 또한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 제도를 제안해 모세가 이스라엘을 지혜롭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많은 부분 뒤에서 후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앞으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미션 다 붙잡으면요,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언약 붙잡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한 팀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거 가지고 가는 겁니다. 저는요, 정말 우리 선생님들과의 만남, 여러분들과의 만남, 저는 정말 하나님 만남의 축복이거든요. 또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이요, 완전히 기도의 후원자가 되어주시고요. 참 이렇게 선생님들 기도할 때마다 야, 저는 좀 너무 마음이 뭉클하고 진심이 느껴져요. 참 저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겠죠. 하나님이 이렇게 만남의 축복으로 다 여러분 함께 섬길 수 있도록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결론입니다. 류 목사님이 결론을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삼칠과 나와 맞지 않는 이유를 먼저 찾아야 된다. 우리가 말은 이삼칠 하지만 실제 우리의 방향이 삶의 목표가 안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만 발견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제가 이삼칠과 아, 맞지 않는다는 걸 발견했는데 그게 응답이었어요. 선교지에 일어나는 응답이 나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포럼하는 나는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나는 말만 이삼칠이었어요. 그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삼칠 나라가 나와 가장 관계 있게 해주시고 현장에 일어나는 그 선교사님들의 응답이 나의 응답이 되게 해주세요. 모르겠습니다. 그때 짧게 했던 기도인데 지금 돌아보니까요, 정말 저에게 응답을 왔어요. 이번에 미주 대회 정말 저에게 응답이에요. 전 세계에 일어나는 집회, Remnant 현황 알고 보니까 전부 저의 응답이에요. 우리 Remnant 여러분, 그릇을 넓히는 진짜 하나님께 어렸을 때부터 요셉처럼 다윗처럼 다 이삼칠을 품는 여러분 되시길, 그릇이 넓어지는 축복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자, 전 세계에 복음 듣지 못한 나라가 너무 많아요. 미전도 종족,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날마다 듣는 이 복음, 그분, 그 사람들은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정확한 복음을 듣지 못하고 구원받을 기회조차 없이 죽는 거예요. 평생을. 그래서 여러분이 그 현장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하겠다는 미션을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는 렘넌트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이 별거 아닌 것 같죠? 이삼칠을 정말 마음에 오천종 품고 사는 여러분의 오늘은요, 하나님이 가장 축복이 임하는 날이죠. 진짜 그릇 준비하는 날이죠. 오늘은 바로 하나님이 이루실 미래로 가는 첫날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언약 다 붙잡는 이 날이 하나님의 응답받을 첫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붙잡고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이드로처럼 육안과 세상의 눈을 보, 뜨고 보는 게 아니라 먼저 영안을 뜨고 현장과 나와 현실을 보게 해주세요. 평상시에 기도의 리듬을 타고 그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영적 상태 누리고 현장을 하나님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오늘 축복하여 주옵시고, 오늘 나, 내 것, 세상의 성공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정말로 비전 삼고 하나님 복음의 비밀을 해달라고, 하나님 오늘 만나는 모든 만남 속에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 일어나게 해달라고, 오늘 이삼칠 나라 오천 미전운동의 복음 전하는 그 미션 붙잡는 시에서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렘넌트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에 완전히 각인되는 성도 하나님, 정말로 이삼칠 나라 품고 이드로와 것처럼 오늘 우리가 절대 불가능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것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문제 왔을 때, 위기 왔을 때 중요하지만 평상시 하나님으로 평상시 기도의 행복 속에, 기도의 리듬 속에 모든 응답과 하나님 답을 찾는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현장에서 어떤 사단의 공격도 하나님 틈타지 못할 만한 가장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영적 상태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의 어려움도 갈등도, 하나님 많은 만남도 하나님 우리를 서밋으로 만드는 그 서밋 훈련장임을 오늘 그 사실을 확인하고 응답으로 하나님 우리가 복음 앞에 손해와 이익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드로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계산하지 않는 절대 헌신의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이드로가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의 소원을 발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여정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정말로 전 세계 복음 듣지 못한 나라 이천 무전도 오천 종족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모든 렘넌트들이 삼칠 나라 싸워 살리는 치유 서밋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그 현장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 학업 현장에 도전하게 해주시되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이 은혜와 연결되는 오늘 그 하루가 만남이 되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렘넌트들과 제가 가는 모든 현장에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는 그 디자인된 증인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하나님 증인의 모습으로 아멘.